맑고 깨끗한 피부는 동안의 필수 조건이며 많은 이들이 원하는 피부입니다. 하지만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피부 속 멜라닌이 증가하고 색소 침착, 기미, 주근깨 등 피부 색소 질환이 생기게 됩니다. 전남대학교 김영란 교수 연구팀은 새로운 피부 미백 물질에 대해 연구하던 중 예로부터 화장품 재료로 쓰였던 황칠나무에서 해답을 찾았습니다. 황칠나무는 우리나라 남쪽 지방에 많이 자생하고 있는 고유종으로서 궁중 무희들의 색조 화장품 재료로 사용되었고 항산화, 항염증, 항암 효과 등 다양한 약리 효과가 알려져 있습니다. 김영란 교수 연구팀은 황칠나무의 미백 효과에 주목하여 기존의 미백 효과가 잘 알려져 있던 알부틴과의 비교 연구를 진행하였고, 그 결과 황칠나무잎 추출물이 멜라닌 생성을 저해하는 데 우수한 효과가 있음을 확인하였고, 이러한 황칠의 우수한 미백 기능성은 이천이십 년 사월 특허로 등록되었으며 국제 우수 논문에 발표되었습니다. 또한 우리 몸 면역에 관여하는 T세포의 성장을 증가시키는 것을 확인함으로써 황칠의 우수한 T세포 면역 증강 효능을 입증하였고, 이 연구 내용은 이천십팔 년 The American Journal of Chinese Medicine이라는 천연물 연구 분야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국제 우수 논문에 발표되었으며 이천이십 년 구월 특허로 등록되었습니다.
천연물 의약품 시장은 가파른 증가세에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볼 때 연 사십 조 이상이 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팀에서는 이런 천연물을 대상으로 다양한 약리활성 평가를 했는데요. 황칠나무잎 추출물에서 매우 우수한 미백 활성을 발견했습니다. 저희 연구팀에서는 황칠의 미백 활성뿐만 아니라 T세포를 중심으로 하는 면역 증강에서도 우수한 활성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코로나와 같은 신종 전염병의 위험을 받고 있는 우리 현대인들에게 면역을 증강시키고 미백 활성이 우수한 황칠 소재는 다양한 활용 가치가 있을 것으로 평가되어집니다.
천연물을 기반으로 한 의약품 및 건강기능식품 시장은 연평균 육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급성장하는 천연물 기반 시장에서 우수한 미백 효과를 보이는 황칠나무 잎 추출물의 부가가치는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글로벌 뷰티 시장에서 K-뷰티의 입지를 강화하고 이끌어가는 선두주자가 될 것으로 전망되어집니다.